자, 우리가 실제 나올 가능성도 낮고 그러니까 빨리 할게. limit 붙이면 극한이야. 극한인데 부등호 있으면 걘 샌드위치야. 그럼 샌드위치는 어떻게 풀으라고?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그냥 에프엑스로 놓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대신에 요거 루트 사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자, 이렇게 풀면 절대 안 틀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요렇게 풀어주면 돼. 자, 이제 얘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뭐 해야 돼? 유리화해야 되겠지. 분모든 분자든 유리화해야 돼. 이렇게. 어떻게 곱해줘야 돼? 똑같은 거 곱하면 안 되고 가운데 부호가 플러스인 걸 곱하는 거지. 이렇게. 얘를 분모 분자에다가 그대로 곱하는 거야. 자, 그래서 결론, 분모는 그대로 있고 분자가 앞에 거의 제곱에서 뒤에 거의 제곱을 빼야지. 앞에 거의 제곱 사엑스 제곱, 뒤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결국은 여기 있는 사엑스 제곱끼리 없어지니까 이렇게 돼. 이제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뭐로 바뀌었어? 무한대 분의 무한대로 바뀌었지. 그래서 분모 분자를 모두 x로 나눠주는 거야. 여기는 x로 나누면 뭐가 들어간다고? x제곱이 안으로 들어가. 여기도 x로 나눠주는 거야. 근데 그러지 말고 우리 최고차항의 계수만 가지고 오면 된다고. 여기 최고차항 계수가 분모의 최고차가 일 차거든. 그러니까 여기 이 더하기 여기 최고차가 x제곱에 루트 씌웠으니까 이것도 일 차거든. 그 앞에 루트 사가 있으니까 그것도 이. 그리고 여기 x 앞에 이 있으니까 결국은 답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됐지?